제가 허은지라는 사람과 결혼하기 전에는 데이트를 했어요. 데이트를 막 기획합니다. 영화관을 갈까? 서점 가는 거 좋아하는데 서점 갈까? 오늘은 좀 움직여 볼까? 자전거 타러 갈까? 밥 먹으면 좋을 것 같은데 뭘 먹지? 한식? 뭐 양식? 일식? 이게 아내를 만나기 전에 데이트 코스 짜는 거는요, 이제 설레고 즐거운 일이었습니다. 혹시 여러분 드라마 1시간 내내 볼 수 있으세요? 혹시 2시간도 볼 수 있으세요? 볼 수 있는 분들 계실 거예요. 요즘 막 1화부터 8화까지 한 번에 몰아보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아니, 어떻게 그렇게 긴 시간 동안 드라마를 볼 수 있을까요? 네, 재미있기 때문입니다. 그 안으로 빠져들죠. 막 그 뒤에 내용이 궁금해서 참을 수가 없습니다. 성경 통독을 하다 보면, 내가 오늘 성경 처음부터 다 읽어볼 거야. 성경 통독 하다 보면 막히는 지점이 옵니다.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다들 이 레위기에서 막힙니다. 네, 사실 레위기도 가기 전에 출애굽기 21장부터 막힙니다. 거기서부터 진도가 안 나가요. 왜 그러냐면요, 이제 거기까지는 줄거리가 있어요. 스토리예요. 막 등장인물이 나오고 그들의 사건 사고가 나오고 꼭 드라마 같아요. 이야기 같으니까 재밌어요. 근데 출애굽기 21장부터는 막 주인공이 움직이면서 상황이 확확 변하고 그러지가 않아요. 드라마가 아니고요, 다큐멘터리예요. 심지어 내용이 내가 지금 살아가는 거에 전혀 공감이 잘 안 돼요. 막 읽다가 졸아요. 막 세 번째 읽고 있는데 이게 무슨 말을 하고 있는 건가, 난 누군가, 또 여긴 어딘가, 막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출애굽기는요 40장까지 있습니다. 오늘 읽었죠? 오늘 모세 45번째 시간인데요. 출애굽기 20장까지 44번을 했어요. 홍해 갈라진 말씀 들은 지 되게 오래된 것 같죠? 모세에 관련된 영화나 만화 같은 걸 보면 이제 홍해가 갈라질 때가 클라이막스예요. 그리고 이제 홍해 건너면 곧 끝나죠. 출애굽기가 40장까지 있습니다. 홍해 건너는 이야기가 어디쯤 나올 것 같아요? 14장이요. 그리고 그래도 이제 20장까지는 올만해요. 왜냐하면 뭐 광야 만나고 마라 쓴물 단물 바뀌고 만나와 메추라기 내리고 뭐 시내산에 도착하고 하나님 현현하시고 십계명 받고 막 줄거리가 있어요. 출애굽기 21장부터는요. 막 법 나오고요, 규례 나오고 뭐를 어떻게 만들어라, 성소에는 뭐가 있고 성막들은 어떻고 제사장 옷은 어떻게 만들고 분향단이 뭐고 진설병단이 뭐고 물두멍이고 뭐고 막 전혀 모르는 이야기만 나옵니다. 근데 그게 금방 안 끝나요. 21장부터 40장까지 그렇습니다.
자, 40장이 끝나잖아요. 그럼 아, 끝났다. 내가 이걸 다 읽었다. 그러면 끝판왕 레위기가 나옵니다. 네, 제가 요즘 말로 이렇게 해봤어요. 레위기는 레알 위기다. 네, 성경 통독하는 분들에게 레위기는 레알 위기로 다가옵니다. 예, 번제랑 소제랑 화목제랑 속죄제랑 속건제랑 뭐 다 똑같은 것 같은데 막 계속 반복되는데 계속 동물을 어떻게 잡아가지고 비둘기는 어떻게 죽여가지고 어떻게 태우고 피는 어떻게 뿌리고 막 꼭 부정한 것들이 엄청 많이 막 나와요. 그리고 정결 예식이 어떻고 유대 7대 절기는 어떻고 안식년이나 희년이나 막 이런 현대인들이 공감하지 못하는 이야기로 그런 상태로 27장을 갑니다. 여기서 이제 다 떨어지죠. 물론 그 안에 담긴 의미를 알고 읽으면 재밌어요. 되게 은혜롭고요. 근데 뭘 좀 알아야 재밌죠. 예. 수학 재밌어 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우리 집에 한 명 있어요. 예, 근데 레위기 재밌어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예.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제 드라마처럼 흘러가는 이런 말씀들을 좋아해요. 모세 이야기가 어디까지 나올까요? 자, 여호수아 전까지 나와요. 자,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지금 출애굽기 20장까지 왔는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여기까지 나온다고요. 와, 지금 출애굽기 20장에서 십계명 설교 10번 했어요. 이 속도로 지금 모세 이야기가 얼만큼 남았냐면 출애굽기 40장, 레위기 27장, 민수기 36장, 신명기 34장 남았거든요. 이 속도로 이렇게 가다가는 제가 모세 320번째 시간입니다. 막 이렇게 하고 막 제가 여기서 모세 시리즈 하다 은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부터는 이제 나무를 보기보다는 숲을 볼 거예요. 큰 눈으로 큰 흐름을 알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가 성경 통독하다 실패하는 이유가요, 지도를 몰라요. 어떤 내 머리 안에 큰 지도는 없는데, 근데 지도는 모르는 상태에서 나무 한 그루 한 그루 읽다가 보다가 흥미가 떨어져 버립니다. 뭔 얘기야 이게. 큰 퍼즐 그림이 어떻게 되는지 모르는데 지금 내 앞에 있는 한 조각 퍼즐 이게, 근데 이게 내 관심사가 아니면, 근데 그게 지속되면 우리가 어렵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비행기 타고 높이 올라가서 좀 숲을 좀 볼게요. 지금은 이런 어떤 흐름인가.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했죠. 두 가지, 땅 줄게, 후손 줄게. 후손들이 그 땅에서 살게 해줄게. 그 땅이 가나안입니다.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이삭이 야곱을 낳고 야곱이 12아들을 낳고 이렇게 지내는데 그 큰 흉년이 들었어요. 그래서 요셉이 총리로 있는 이제 애굽이 가나안에 비하면 저쪽에 있는데 애굽으로 이제 온 가족 70명이 갔죠.
거기서 시간이 지나면서 후손 줄게 약속이 이루어집니다. 그들이 70명이 수백만 명으로 이제 되었어요. 그런데 애굽 왕이 노예로 만들어가지고 그들을 죽이고 학대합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셨죠. 내 백성을 이끌어내라. 모세가 이 백성을 이끌고 나왔어요. 이스라엘은 해방되었습니다. 자, 해방되었으니 자유인이다. 이제 마음껏 살아. 이게 끝이 아니죠. 하나님은 무언가를 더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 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막 괴로운데 우리의 괴로움에서 건져주시고 끝, 이게 아니에요. 하나님 우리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그 다음에 하나님이 우리가 하나님 백성 되어서 하나님 나라 살아가기를 바라십니다. 자, 따라합니다. 하나님의 백성 되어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자. 기독교는 딱 이거예요. 하나님 백성 되어서 땅에서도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다가 죽으면 훨씬 더 업그레이드된 온전한 하나님 나라를 살아간다. 영원히. 기독교예요. 예, 성경 그런 말씀이에요. 그런 말씀인데 지금 아직 여기는 모세 나오고 있는 이 성경 앞부분이잖아요. 이 부분까지 아주 짧게 요약해 볼게요. 땅 줄게, 후손 줄게, 후손들이 그 땅에서 살게 해줄게, 후손들이 그 땅에서 하나님의 백성 되어 살아가게 해줄게. 자, 여기까지 이해되시죠? 그럼 모세의 역할은 뭐냐? 자, 첫 번째는 이들을 해방시키는 거였어요. 이끌고 나오는 거예요. 했죠? 그 다음 모세의 역할은 뭘까요? 그 해방된 백성들이 이제 하나님 백성 되어 살아갈 수 있도록 이끌어주는 거예요. 저는 이런 표현을 쓰고 싶습니다. 준비시키는 거예요. 무슨 준비? 하나님의 백성 되어서 주신 땅에서 살아갈 준비. 자, 우선 하나님이 무엇을 하셨냐? 그들과 계약을 맺으셨습니다. 나는 너희의 하나님, 너희는 내 백성. 계약 맺으면서 뭘 주십니다? 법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법. 내 백성은 이렇게 살아야 된다. 그 당시 그들의 상황에 맞는 법을 주셨습니다. 율례와 규례를 주셨어요. 율법입니다. 그 대표적인 것이 이제 십계명, 우리가 해왔던 십계명. 자, 계약 맺었어요. 율법 받았어요. 또 뭐가 있을까요? 하나님 백성으로 살아가는데 필요한 거, 준비해야 될 거 뭐가 있을까요? 힌트 드립니다. 여러분 지금 뭐 하고 계세요? 예배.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자들이 꼭 해야 하는 게 있습니다. 예배입니다.
모세가 바로에게 말하죠. 바로한테 가서 이렇게 말했어요. 우리가 사흘길쯤 광야로 가서 여호와께 제사를 드릴 건데 나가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말했어요. 그들의 해방은요, 예배로 이어지는 거예요. 저는 기도 부탁을 종종 받습니다. 사람이요, 어려움에 처하면 신을 찾습니다. 막 하나님 없이 살 수 있을 것 같은 막 그런 사람들도 어려움에 처하면 갑자기 겸손해집니다. 가족의 건강이 위태로워지면 막 지푸라기라도 잡아야 되는 그런 나약한 존재거든요, 우리는. 뭐 기도를 해선지 안 해선지는 알 수 없지만 그 어려움 속에서 해방되는 일은 또 종종 일어납니다. 그런데 거기서 끝나는 경우가 많아요. 해방되고 끝. 문제가 해결되고 끝. 이게 하나님 백성으로 이어져야 되거든요. 그리고 그것은 예배로 이어지게 됩니다. 자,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서 예배하며 산다는 건요, 엄청난 특권이에요. 무지무지 재밌는 일이고요. 사실 이 예배가 우리 인생을 아름답게 해주고 우리 삶의 의미를 부여주고 계속 좋은 의미를 부여주고 끝없는 사랑을 공급해주고 또 그 길에 우리 신앙의 친구들이 생긴다는 거는 정말 말할 수 없는 축복입니다. 근데 한국 교회들이 어떤 부흥이라는 명목으로 대형화를 꿈꾸면서 막 교회에서 나와가지고 진이 빠지게 해버리는 거예요. 그 부분이 문제가 됩니다. 삶의 풍요를 크게 더해줄 이 교회와 이 예배가 삶을 피폐하게 만들어 버린 데까지 간 거예요. 그 부분이 문제가 됐습니다. 저는 우리 교우들이 이 예배의 특권을 누리면서 그 위로와 그 감격과 소망을 하나도 놓치지 않고 인생을 풍요롭게 살아가시기를 소망합니다. 네. 자, 계약 맺었고 율법 받고 이제는 예배하는 백성 돼야 된다고 했죠. 여러분이 예배하는 사람들이니까 잘 아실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의 예배를 위해서 뭐가 필요해요? 자, 오늘 예배하려고 어디에 모이셨어요? 예, 교회 예배당에. 아하, 예배하는 백성으로 살아가기 위해서는 예배 처소가 필요하구나. 자, 또 필요한 거 있으세요? 또 예배? 저 어때요? 저 있으면 좀 도움 되지 않나요? 아하, 목사님. 목사님 계시면 예배에 도움이 됩니다. 방금 두 가지 말했습니다. 예배 처소, 예배 집례자.
모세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가는 것을 도와주고 준비시키는 역할을 하는데요. 이 출애굽기 뒷부분, 20장 이후의 부분은 이게 준비되는 과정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계세요. 보여주고 계세요. 자, 그들이 처한 상황은 광야입니다. 시내 광야예요. 예배 쳐서 어떡할까요? 광야인데? 하나님이 그들에게 명하십니다. 회막을 만들어라. 자, 회막이라고도 부르고 장막이라고도 부르고 성막이라고도 부릅니다. 조금씩 뉘앙스 차이가 있지만 그냥 하나로 생각할게요. 회막. 자, 지금부터 그림을 볼 건데요. 이게 회막입니다. 회막에 대한 말씀은 출애굽기에도 나오고요. 레위기에도 나오고 민수기에도 나옵니다. 이 출애굽기 뒷부분을 요약하면 이 회막을 이렇게 만들어라 하는 지시하시는 내용이 주되고요. 또 그것이 되어가는 과정입니다. 뭐 회막, 성막 이렇게 불러도 괜찮은데 조금 더 용어를 구분해서 사용해 볼게요. 저기 울타리 쳐져 있는 저 큰 뜰 안에 보이는 그 모든 것을 회막이라고 부를게요. 그리고 그 안에 어떤 건물 같은 게 있죠. 그거를 이제 성막이라고 불러볼게요. 우선 많이 단순화시켜 볼게요. 요 정도는 이제 외우실 수 있을 겁니다. 울타리 안에 거기를 이제 뜰이라고 해볼게요. 그리고 그 안에 건물 하나 있잖아요. 아까 성막이라 그랬는데 그 건물 안에는 두 공간이 있습니다. 성소하고 지성소예요. 어디가 제일 중요하냐? 지성소가 중요합니다. 그 지성소에 가기 위해서는 성소를 먼저 들어가야 하고요. 성소에 가기 위해서는 회막 뜰에 먼저 들어가야 되고요. 뜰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회막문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저 회막 안에는 기구들이 있어요. 성물들이 있는데 우선 중요한 지성소부터 볼게요. 지성소 안에는 언약궤가 있습니다. 법궤라고도 부르고요. 저 언약궤에서도 가장 중요한 곳이 있어요. 되게 쉽게 말하면 뚜껑이 중요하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뚜껑에 천사 둘이 이렇게 마주보고 날개를 펴고 있죠. 저 천사를 그룹이라고 부릅니다. 그룹들이 날개를 펴서 덮고 있는 공간, 요 공간이 가장 중요합니다. 저 공간을 속죄소 혹은 시은소 혹은 시은좌라고 부릅니다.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공간이에요. 아주 중요하고 거룩한 공간입니다. 이 지성소에는 대제사장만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것도요, 1년에 한 번 대속죄일에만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만큼 사람이 범접할 수 없는 아주 거룩한 공간입니다.
자, 지성소에 대제사장만 들어가는데 이 회막이 이제 광야에서 움직이잖아요. 움직일 때는 어떻게 하느냐? 제사장들이 이렇게 언약궤를 메고 이동합니다. 언약궤 안에는 세 가지 있는데 혹시 아시는 분? 만나 항아리, 아론의 쌍난 지팡이, 십계명 돌판이 들어있습니다. 예, 제일 중요한 지성소를 살펴봤고요. 지성소하고 성소를 구분하는 건 휘장입니다. 이런 건물이 아니에요. 지금 광야잖아요. 텐트 치고 천막 형태여가지고 벽 같은 건물은 아니고 이 휘장이 문 역할을 하는 거죠. 이 휘장 안으로 들어가야 지성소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실 때 성전 휘장이 찢어졌습니다. 이거는요, 예수님 덕분에 우리가 지성소까지 들어갈 수 있음을 알려주는 사건입니다. 자, 지성소에는 대제사장만, 그것도 1년에 한 번 들어갈 수 있습니다. 자, 지성소에서 나오면 뭐가 있죠? 성소. 네, 성소에 있는 세 가지 기구를 알려드릴게요. 자, 들어가서 오른쪽에는, 내가 이렇게 문 들어가서 오른쪽에는 진설병상, 떡상이 있습니다. 그리고 왼쪽에는 금등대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앞에 가운데 지성소로 들어가는 휘장 앞에 분향단이 있습니다. 조금 큰 그림으로 보면 이렇습니다. 가운데 분향단이 있고 오른쪽에 떡상, 왼쪽에 이렇게 등대가 있습니다. 이런 성전 기구들을 무엇으로 몇 규빗, 어떻게 무슨 재질로 몇 규빗, 몇 규빗으로 만들어라, 이런 내용이기 때문에 성경 통독하면서 힘들어지는 거예요. 아, 지금 우리가 사용하고 있지 않으니까요, 이것들을. 그러나 저 기구들 안에 담긴 예배의 의미는 지금 우리의 예배에도 녹아 있습니다. 성소에서 나와서 이제 회막뜰로 나오면 물두멍이 있습니다. 제사장들이 씻는 곳입니다. 손도 씻고 발도 씻고 합니다. 그리고 더 문 쪽으로 나오면 번제단이 있습니다. 동물을 바치는 곳입니다. 그래서 다시 종합해서 보면 이런 모양이 됩니다. 뭐 여기서 천막의 재질이나 어떤 색깔 몇 겹으로 이렇게 어떤 걸로 했냐 이런 것까지 다루면 훨씬 복잡하지만 이제 기본은 이렇게 됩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또 기술자 브살렐 오홀리압에게 이런 것들을 만들어라 이렇게 하십니다. 자, 예배 처소가 있으면 또 뭐가 있어야 될까요? 아까 집례자. 우선 레위 지파 한 지파가 예배 담당 지파가 됩니다. 그리고요, 제사장들이 생기는데요. 아론, 그의 아들들, 후손들이 이제 제사장입니다. 이제 하나님은 제사장은 이런 옷을 입어라 이렇게 옷 만드는 법도 알려주십니다. 그래서 이게 쭉 나오는데 이렇게 제가 그냥 그림 한 장으로 보여드리고 넘어갑니다.
이 성막에 대해서, 회막에 대해서 더 알고 싶은 분은 저에게 뭐 자료들을 그림들을 달라고 하시고, 우리가 안 읽으면서 건너뛰고 있는 이렇게 큰 눈으로 보고 있는 부분들을 이 말씀을 읽어보시면 좋겠습니다. 근데 이걸 아시면 좋은데, 아시면 좋아요. 근데 모르셔도 됩니다. 지금 아니 뭐야 저 모르셔도 됩니다. 현대 예배는 이를 기초로 해서 많이 발전을 해왔습니다. 목회자들이 예배학을 공부했으니까 목사님의 집례에 따라오시면 됩니다. 네, 우리가 지금 출애굽기 40장을 읽었는데요. 머릿속으로 그려보세요. 뭐 하고 있는 거냐면요, 회막 봉헌식입니다. 회막을 준비하라 라고 하셨어요. 그리고 제사장을 준비시켜라 이렇게 하셨어요. 그리고 굉장히 자세하게 알려주셨어요. 디테일하게. 그리고 그게 하나하나씩 준비되면서 막 감격이 차오르고 있습니다. 우리 입장으로 생각해 볼까요? 주영광교회 아무것도 없었어요. 근데 아무것도 없는데, 그리고 이 자리, 지금 이 자리가요, 4.3 때도 되게 중요한 자리였고 그 이후에도 또 중요한 관공서 역할을 한 자리인데 이 땅을 교회로 써달라고 내어주셨어요. 여기에 돌 하나가 쌓이고 또 쌓이고 시멘트가 발라지고 예배의 처소가 점점 모양을 갖추어 갑니다. 십자가가 걸리고 강대상이 들어오고 의자가 놓이고 음향시설이 생기고 피아노가 들어오고 스크린이 생기고 냉난방기가 달리고 정말 하나하나 이 안에 성도님들의 눈물과 헌신이 담겨있죠. 다 헌금들 하셨고요. 마찬가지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 금도 모으고 은도 모으고 청색, 홍색 실 같은 거 모으고 여기 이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 매달려서 회막 하나하나를 준비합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출애굽기 마지막 40장에서 그게 하나하나 준비되었 게 점검되면서 말씀으로 기록됩니다. 오늘 40장 다 읽어보시면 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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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됐구나 이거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집에서 읽어보시고요. 대표해서 조금씩만 보겠습니다. 25절 읽습니다. 또 여호와 앞에 등잔대에 불을 켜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되니라. 자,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다 준비돼서 이제 그 등잔대가 준비됐는데 거기에 이제 불이 켜진 거예요. 명령하신 대로 되었습니다. 이런 식으로요, 회막이 모두가 준비가 되었습니다. 자, 회막 준비되면 이제 뭐 준비돼야 되죠? 제사장. 아론에게 거룩한 옷을 입히고 또 그 아들들과 준비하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이제 거기 물두멍이 있는데 물두멍이 준비되니까 거기에 물을 붓고 이제 아론과 그의 아들이 거기서 손발을 씻습니다. 31절 32절 읽어볼까요? 모세와 아론과 그 아들들이 거기서 수족을 씻되 그들이 회막에 들어갈 때와 제단에 가까이 갈 때 씻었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되니라. 여기 막 깨끗하고 쾌적한 환경 아니에요. 광야예요. 하나님 앞에 들어갈 때 씻는 거예요.
자, 이제 다 준비됐어요. 이제 회막 문만 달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문을 다니까 모든 준비가 마쳐졌습니다. 우리가 오늘 회막식 봉헌식 장면을 34절부터 읽었는데요. 그 바로 앞에 34절, 33절 다 준비되는 거 읽어봅니다. 그는 또 성막과 제단 주위 뜰에 포장을 치고 뜰 문에 휘장을 다니라. 모세가 이같이 역사를 다 마치니. 자, 모든 게 다 준비되었습니다. 되게 감격스러운 순간입니다. 제가 아내하고 데이트를 계획할 때 설레었습니다. 기뻤습니다. 아까 하던 얘기 잠깐 해봅니다. 영화관, 자전거, 서점, 한식, 양식, 일식. 자, 결정했어요. 결정했어. 서점 좋아하니까 서점에 갔다가 일식집에 가자. 자, 준비했어요. 정했어요. 다 준비가 됐습니다. 이제 데이트 성공하겠죠? 제가 계획 다 짜고 내비게이션에 동선 다 입력하고 일식집 예약하고 카드에 돈 충전까지 다 했어요. 이제 다 완벽하죠? 이제 근데 이 데이트에 있어서 저 서점보다 일식집보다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그게 뭘까요? 데이트에 있어서 허은지라는 사람입니다. 미안해요. 오늘 못 나가요. 이런 말짱 꽝이에요. 네. 즉 데이트의 본질은 서점이냐 자전거냐가 아니고요. 허은지와 임종철의 만남입니다. 이게 본질이에요. 혼자 서점 가고 혼자 일식집 가가지고 돈가스 먹고 막, 아, 오늘 데이트 최고였어. 돈가스 너무 맛있어. 막 이러면 병원 가봐야겠죠. 예. 제가 오늘 설교 부제목을 가장 중요한 요소라고 지었습니다. 그리고 제목을 임재라고 지었습니다. 회막 봉헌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임재입니다. 그리고 예배에서 가장 본질적이고 가장 중요한 요소는요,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과 나와의 만남입니다. 제일 어이없는 게 뭐냐면 우리가 다 모여서 막 악기 연주하고 노래하고 하는데 하나님이 임재하시지 않은 거예요. 그리고 오늘 가서 막, 아, 오늘 예배 좋았다 이러고 하면 웃기는 일이 되는 거예요. 근데요, 이거보다 반대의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하나님은 임재하시고 우리 곁에 오셔서 우리 마음문에 문을 두드리시는데 내가 거부해요. 지난주에 복 있는 사람에 대해서 새해 말씀을 나눴습니다. 하나님을 자기 하나님으로 섬기는 것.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네.
이 예배가 이 하나님과의 깊은 만남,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 하나님의 사랑으로부터 아주 충만한, 충실한 깊은 충전이 되면요, 이 예배의 특권, 이 예배의 권세, 이 권세가 나를 위로하고 이 예배가 나에게 힘을 주고 이 예배가 삶의 낙이 됩니다. 살맛 나는 거죠. 예배가 힘이에요. 하나님의 사랑은요, 우리를 계속 일으키십니다. 계속 힘주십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은 끝없는 우리의 소망이 됩니다. 하나님이 인도하시는데요, 소망이 있어요. 이제 다시 모세하고 이스라엘의 회막 봉헌식 장면을 한 절 한 절 보시겠습니다. 모세가 이 역사를 다 마치니, 여기가 33절이에요. 34절부터 회막 봉헌식 34절 읽습니다. 구름이 회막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하매. 자, 임재하셨어요? 안 하셨어요? 임재하셨어요. 구름이 온 회막을 덮습니다. 하나님의 임재는 지성소에서 구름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림 보실까요? 지성소로부터 구름을 나타내셔서 하나님의 현현하심을 눈으로 보이십니다. 성막에 하나님의 영광이 충만합니다. 회막 봉헌식에 하나님의 임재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합니다. 이걸 준비한 사람들은 두렵고 떨리며 감격스럽고 영광스럽습니다. 자, 이제 그 마지막 38절까지 감격 속에 같이 읽겠습니다. 모세가 회막에 들어갈 수 없었으니 이는 구름이 회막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함이었으며 구름이 성막 위에서 떠오를 때는 이스라엘 자손이 그 모든 행진하는 길에 앞으로 나아갔고 구름이 떠오르지 않을 때에는 떠오르는 날까지 나아가지 아니하였으며 낮에는 여호와의 구름이 성막 위에 있고 밤에는 불이 그 구름 가운데 있음을 이스라엘의 온 족속이 그 모든 행진하는 길에서 그들의 눈으로 보았더라. 이스라엘은 조금씩 준비되어 갑니다. 이스라엘은 예배하는 백성이 되기 위한 준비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회막이 준비되었습니다. 근데 전에는 이제 그냥 구름 기둥, 그냥 불 기둥이었습니다. 근데 이제는 저기 가운데 회막이 있는데 회막을 덮는 구름 기둥과 불 기둥 좀 달라졌어요. 전에는 그냥 구름 기둥, 불 기둥. 근데 이제는 성소에서, 지성소에서 올라오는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이스라엘과 함께 하심을 하나님이 보이시고요. 그런 영광을 드러내시며 그들의 가고 서는 것을 인도하십니다.
우리의 관심사는 맨날 누가 크냐예요. 여기에 지금 축구선수 메시만 와도요, 메시다 하면서 우리는 막 메시하고 사진 찍으려고 할 겁니다. 나 메시랑 사진 찍었다. 막 누가 이게 자랑이 되고 영광이 되겠죠. 그 영광에 같이 하고 싶은 거예요. 자, 사람한테 가장 멋진 일은요, 사람으로서는 도저히 이룰 수 없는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하는 겁니다. 그게 제일 멋있는 일이에요. 우리 주영광교회 주님께만 영광 돌리고요. 거기서 끝난 게 아니고요. 그 주님의 영광에 동참해요. 예. 하나님의 임재가 우리에게 가장 멋진 일입니다. 그리고요, 그분과 동행하면서 그분의 인도하심을 받는 것이 우리 인생의 가장 복된 일입니다. 예. 복되게 멋지게 예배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